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부 수학 1 지수 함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지수와 로그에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지수 함수 내용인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희가 보통 함수 그러면 fx는 같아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때로는 y는 같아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수함수의 기본 형태는 이렇습니다. Fx는 같아요. 밑이라는 숫자가 존재하고 여기 지수 자리 위치에 미지수 x가 존재하는 것. 그래서 요 지수 자리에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수 자리죠. 지수 자리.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거를 지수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가로 열고, 가로 열고란다. 그냥 해도 상관없는데, 근데 가로 열고 2의 x제곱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 함수는 x가 1이면 2의 1제곱해서 2가 되고요. X가 2면 2의 2제곱해서 4라는 값을 갖습니다. X값이 1이면 마이너스 1의 1제곱에서 마이너스 2가 되고요. X값이 2면 마이너스 2의 2제곱해서 4가 됩니다. 이걸 왜 설명해 드리냐면요. 여기 결과값이 얘는 똑같이 양수 양수에서 얘는 점점점 커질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이런 상황으로 뭐라고 말할까? 왔다 갔다 한다 그럴까? 왔다 갔다. 갔다 왔다? 예, 왔다 갔다로 표현하잖아요. 안 쓸게요. 네. 숫자가 결과값이 음수, 양수, 음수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부호가 반복이 되게 되면 함수로 표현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지수로 사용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함수 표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제일 중요한 함수 기본 형태를 이렇게 표현하지만은 밑이라고 불리우는 이 small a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0보다는 크지만 A가 1은 아니어야 돼요. 요 조건이 제일로 필요합니다. 앞으로 로그 함수도 배울 텐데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 지수 함수도 마찬가지, 밑에 조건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할 건데요. Y는 같아요 2x라는 지수함수와 y는 같아요 가로 열고 2분의 1x 지수함수 두 개를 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얘는 0,1에 1,2, 2,4 이런 형태가 되고요. 이 친구는 0,1, 1,2분의 1, 2,4분의 1. 또 여기서 마이너스 1,2분의 1, 마이너스 2,4분의 1. 여기는 마이너스 1,2, 여기는 마이너스 2,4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그래프에 표시를 해볼게요. X, Y축 0,1이 한 요 정도 존재한다고 보고요. 1,2, 그 다음에 2,4. 아, 너무 높은데? 이렇게 마이너스 1,2분의 1, 마이너스 2,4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연결할 때 보면 직선은 나오지 않고요. 곡선으로 이 모양이 이런 식으로 와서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이게 원래는 x값이 커진 거기 때문에 밑에서 왼쪽 아래에서부터 출발해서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는 갑자기 확 증가되는 그래프가 되고요. 현재 노란색이 y는 같아요 2의 x제곱이라는 함수의 그래프 모양이고요. 다음엔 파란 색깔로 표시하겠습니다. 똑같이 0,1, 1,2분의 1, 2,4분의 1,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 색깔로 표시하게 되면 파란 색깔은 밑으로 확 내려오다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x축을 따라서 옆으로 쭉 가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수함수는 특징을 옆에다 살짝 적어놓을게요. 네. 특징. 무조건 0,1을 지납니다. 두 번째, 밑이 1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급격히 증가하고요. 밑이 1보다 작으면 이지만 앞에서 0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0과 1 사이면 오른쪽 아래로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X축이 점근선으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수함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약간 서로 대칭이 되네요. 그래서 밑이 밑이 음수는 될 수 없지만 2와 2분의 1 요거를 살짝 바꾸면 우리가 배운 대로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런 형태를 띌 수가 있으니까 밑이 동일하고 지수가 서로 부호가 반대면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수함수는 아주 간략하게 요 모양에서 요런 특징을 갖게 됩니다. 네. 그래프를 하나 이렇게 점을 찍어서 그려보시면 요런 모양으로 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양을 이렇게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수함수는 얘가 끝인데 저희가 1학년 때 평행이동, 대칭이동 이런 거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잠깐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Y 빼기 b 같아요. 뭐 3에 x 빼기 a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이 그래프의 기본 형태는 y는 같아요. 3의 x제곱이 기본 형태입니다. 그런데 x값 대신에 x 빼기 a가 y값 대신에 y 빼기 b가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죠. X축으로 small a만큼 y축으로 small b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칭 이동은 X축 대칭. X축에 대칭하게 되면은 Y의 부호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y는 같아요 3의 x제곱인데요. 마이너스 y는 같아요 3의 x제곱이거나 혹은 y는 같아요 마이너스 3x 전체제곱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이게 바로 x축 대칭입니다. Y축 대칭은 x의 부호가 바뀝니다. X의 부호 바뀜. 그래서 기존에 있는 위에 거랑 똑같이 y는 같아요 3의 x제곱이 있으면 옆에 y는 같아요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서로 둘이 보고서 선생님 이건 y축 대칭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점 대칭 있죠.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은 x와 y의 부호가 모두 바뀝니다. 모두 바뀜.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있던 함수를 y는 같아요 마이너스 3에 위에다가 마이너스 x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이게 조금 주의할 점이 괄호가 3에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건데 괄호가 3에 없으면 그냥 결과값에 마이너스를 곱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직선 y는 x의 대칭. 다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역함수 찾을 때 하는 내용입니다만은 네. 얘는 x와 y 자리가 바뀜이 되죠. 현재 y는 같아요 3의 x제곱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X랑 y랑 자리를 바꾸게 되면 x 같아요 3의 y제곱 이렇게 적힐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로그란 걸 배웠기 때문에 여기 y라는 걸 찾으려고 y는 같아요 라고 하려면은 로그라는 기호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로그 밑이 3 그리고 진수 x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 함수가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이런 내용을 배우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수 함수라고 말은 붙였지만 지수 함수의 모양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그 지수 함수에서 그래프까지 연결시켜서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 가지 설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함수는 식과 그래프까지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수 함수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